안녕하세요. 인생을 맛있게 버무리는 시간 하루 오 분의 들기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섯 번째 화두는 운동입니다. 으쌰, 으쌰. 여기에 부연 설명이 붙습니다. 오늘 하루 운동 오아운. 골프 연습장에 가보면 이십, 삼십 대가 골프 인구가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이십 대 여성분들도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요즘에는 골프장 예약도 정말 어렵습니다. 해외여행이 코로나로 막히면서 이제는 운동이 우리의 스트레스 해소의 일 순위가 되었습니다. 이 운동의 영역이 바로 우리 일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패션, 챌린지, 건강증진, 면역력 확대 등으로 엄청난 파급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회식 문화에서 운동 문화로, 일상의 영역으로 운동이 확실히 성장했습니다. 운동의 일상화를 이끈 주역은 바로 이십, 삼십 대입니다. 이십, 삼십 대가 운동에 투자하는 자세는 오십, 육십 대의 운동 자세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오십, 육십 대는 운동을 여가라고 쉴 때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십, 삼십 대는 운동이 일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라고요? 일상. 대충 운동하고 술 먹고 헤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운동을 열심히 밥 먹듯이 하는 겁니다. 주요 스포츠 브랜드들이 플랫폼을 만들고 고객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주고 있는 것도 이러한 붐 조성의 기름칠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키의 런클럽, 코오롱스포츠의 로드맵 서울 등 젊은이들에게는 이미 폭발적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의 방향 전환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친 에디슨 같은 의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춰보시겠습니까? 정답입니다. 바로 레깅스입니다. 여성의 사회적 참여의 확대, 여권 신장으로 인해서 여성의 레깅스가 일상으로 바로 침투해버렸습니다. 굉장한 전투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뻐 보이려고 하고 편하려고 하는 레깅스의 일상으로의 초대. 아직까지 오십, 육십 대의 기성세대에서는 익숙치 않은 이 이방인이 바로 운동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는 일상이 곧 운동이라는 확고한 신세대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 삼십 대의 건강에 대한 인식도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건강하려고 운동하고 건강을 저축하려고 운동합니다. 뜻대로 인생이 되지 않는 것을 어렸을 때부터 인식하고 유일한 자아에 칭찬받을 수 있는 공간, 만족의 공간이 운동이라고 명명하며 거기에 자아존중의 요소를 스스로 만들어 주입시킵니다. 이러한 자아존중은 코로나 시대에 역설적으로 운동 플랫폼의 관련 기기의 매출 확대로 이어집니다. 어마어마하게 팔리죠. 애플워치, 갤럭시워치 어마어마하게 팔립니다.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유명 스포츠 브랜드들이 일상복으로서의 스포츠 의류 영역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역경을 즐기면서 마치 이십, 삼십 대 유행을 선도하는 젊은 층처럼 그들의 언어가 되어버린 이 슬로건을 내뿜으면서 Just do it! 그냥 해봐! 하루오분의 들기름이었습니다.